이 시각 주요 뉴스입니다. 국민의힘 추경호 원내대표가 더불어민주당 박찬대 원내대표를 예방합니다. 여야 신임 원내대표 간 첫 만남으로 이 자리에서 이십이 대 국회 원 구성 등의 현안이 논의될 전망입니다.
북한이 유엔 회원국들의 대북제재 이행을 위한 해상 공동순찰 등의 행위에 대해 즉각 중지를 요구했습니다. 북한은 긴장 격화와 불안정을 초래하는 도발 행위라고 반발했습니다.
검찰이 오늘 김건희 여사에게 명품 가방 등을 건넨 최재영 목사를 소환해 조사, 조사합니다. 검찰은 피의자 신분인 최 목사를 상대로 김 여사의 명품백을 건넨 경위 등을 확인할 방침입니다.
금융당국이 오늘 부동산 프로젝트 파이낸싱 PF 정상화 방안 최종안을 발표합니다. 회생 가능한 사업장에는 신규 자금을 투입하고 부실 사업장은 정리를 유도하는 내용이 담길 것으로 보입니다.
어제에 이어 오늘도 전국 하늘이 맑게 드러나겠습니다. 아침 출근길은 다소 쌀쌀하겠지만 한낮에는 기온이 껑충 올라 포근하겠습니다. 강원 동해안은 대기가 건조해 산불에 유의해야겠습니다.